쿠팡 한국 기업입니까? 미국 기업입니까?
회사를 법적으로 얘기한다면은 미국에 상장한 미국 기업이고 그다음에 한국 법인에 투자받아서 한국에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미국 기업이라고 봐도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법률상은 미국 기업이 맞습니다.
현재 쿠팡의 매출액의 대부분 80%가 넘는 매출이 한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정확한 비율은 뭐 봐야겠습니다. 대부분의 현재는 한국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쿠팡을 먹여 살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지금 쿠팡을 이렇게 지금의 거대 공영기업으로 만들어준 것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새벽 배송은 우리나라에서만 서비스하고 있죠.
네, 현재는 그렇습니다.
이제 이 새벽 배송 서비스가 대한민국 워킹맘들 그리고 맞벌이 부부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서비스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쿠팡의 보안을 믿고 현관 공통 비밀번호까지 맡긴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쿠팡은 어떤 기업들보다도 더더욱 보안에 신경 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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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나요? 그런데 지금 쿠팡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수천만의 우리 국민들이 집 주소, 전화번호, 이름, 현관 공통 비밀번호까지 다 털렸어요. 쿠팡 때문에 털린 겁니다. 맞나요?
예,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유출자가 지금 중국 국적자인 전직 직원이라고 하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까 위원장님도 지적하신 부분이시기도 해서 제가 조금만 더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왜 대답 못합니까? 언론에도 다 나온 건데 여기 뭐하러 나오셨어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중국 국적자 맞나요? 아닌가요?
지금 제가 범인을 특정한다거나 수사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은 사실 대단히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자꾸 경찰 조사 핑계를 대고 있는데 여기 뭐하러 나오신 거예요? 언론에도 지금 다 나와 있는데.
경찰 조사를 핑계 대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럼 또 하나 질문. 지금 현관 비밀번호까지 접근이 가능한 이 보안 업무 담당자들의 이 보안 인증 부서에 중국인의 그 현재 중국, 그러니까 현재 근무하거나 근무한 적이 있는 사람들 중에 중국인이 있습니까?
지금 저희가 아무래도 많은 국적의 직원들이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보안 IT 인력 종사자 중에 그 종사자들의 국적 분포 제출할 수 있습니까?
위원님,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국적을 가지고서 직원들을 평가하게 되면은 또 다른 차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국적에 따라서 어떤,
이게 지금 차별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지금 심각한 이 비밀, 뭐 개인정보 요구하는 겁니까?
국회가 우스워요? 지금 이 현안 질의를 보고 있는 국민들이 우습습니까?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아무 일이 없는데 제가 지금 이런 요구를 하는 겁니까?
아니, 위원님이
대표님은 한국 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맞죠? 만약에 국민들이 쿠팡의 고객 비밀번호, 현관, 공통 비밀번호, 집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내가 구매하는 이력까지 다 이 정보들 관리하는 사람이 중국인이다. 이런 사실 알았으면 그 정보 제공했겠습니까? 우리나라 국민들 정서상 맞나요?
아니요, 그렇게 관리하고 있지는 않았었습니다, 위원님.
근데 왜 제출 못합니까?
지금 그러니까 회사 직원을 국적이나 뭐 인종 같은 것으로 어떤 것으로 그러니까 그런 것으로 구분하지 않고 있어서 아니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 인종차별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위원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다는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국가공무원법상 국가안보나 기밀 관련 분야에는 외국인이 종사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기업에는 이 현행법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유는 뭡니까? 공무원법상 이렇게 국가안보나 기밀정보를 취급하는 업무에 공무원으로 임명할 수 없는 것은 검증되지 않은 사람을 이 기밀 정보들에 접근할 수 없도록 차단하기 위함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 우리 국민들의 민감한 정보를 다루는 보안 업무 부서에 지금 중국인이 근무하다가 이 사람이 퇴직하고서도 보안 인증키, 기존에 사용하던 보안 인증키로 외부에서 접속해서 자료를 빼갈 만큼 수천만 명의 개인정보를 빼갈 만큼 허술한 보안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이 쿠팡. 근데 이런 상황에 국민들이 개인정보를 맡겼는데 지금 앞으로 지금 현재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누가 어떤 사람이 관리하고 있는지 제가 요구하는 것이 잘못됐습니까?
아니요, 그 위원님의 요구는 당연히 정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보안의 ABC도 안 지켜지고 있는 회사 아닙니까 이게? 뭐 매출이 100억, 200억 되는 조그만 회사입니까? 이 사태 책임 전적으로 쿠팡에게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사태 지금 김범석 의장에게는 보고됐습니까?
예, 저 이사회를 통해서
김범석 의장님 입장은 뭡니까? 의장이 직접 사과할 입장, 사과 입장 표명할 의향이 있습니까?
지금 이사회를 통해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보고하고 있어요?
지금 현
사태가 이 정도인데
사건에서
나의 개인정보, 범죄자에게 나의 집 주소까지 알려질 수 있다. 이 공포가 얼마나 두려운지 아십니까?
대표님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범죄자가 나를 노리는 어떤 범죄자가 내 집 주소까지 알고 있다. 공통현관 비밀번호까지 알고 있다. 이게 얼마나 공포스러운지 아십니까?
예, 잘 공감하고 있습니다.
전기통신 사업자죠, 쿠팡이.
네, 맞습니다.
이용자 피해 예방 의무 다 해야 되는 기업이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올해 통신 3사가 해킹 사고로 다 털리고 KT는 심지어 중국인 2명에게 농락당했는데 이런 소액결제 피해까지 당하면서 이 일 있을 동안 쿠팡은 뭐 했습니까? 보안 시스템하고 보안 실태에 대한 전면 조사한 적 있습니까?
예,
없죠? 장관님,
네.
쿠팡이 전기통신 사업자로서 의무를 다하지 못했을 경우에 그런 사실이 적발이 되게 되면은 어떤 처벌이 가능합니까?
네, 정보통신망법상 이 신고 의무를 비롯해서 모든 조항들은 해외 법인이라도 우리 국민 이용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있으면 다 적용 대상입니다.
이게 철저하게 규명을 해가지고 엄정한 처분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신 3사부터 지금 쿠팡까지 지금 국가 전반의 사이버 안보 비상사태입니다. 이건 이제 개별 기업들에게 맡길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국가가 나서서 국내 주요 기업들에 대해서 이 보안 시스템이라든가 보안 실태를 전면 조사하도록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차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번 기회에 더 엄정하게 조사해서 거기에 맞는 조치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잘 관리 부탁드리고 합당한 조치를 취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시점에 김범석 의장은 어디 있습니까?
지금 해외 각 글로벌 비즈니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디 있냐고요. 장소.
제가 지금 장소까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이상휘 위원님 질의하십시오.